달려라 달려 로봇이야, 날아 날아 태권브이, 멋지다 신난다 태권브이 만만세.
아, 근데 이거 안 보여.
맞을걸? 연하던데?
어, 맞아, 맞아.
네.
몇 시?
여기다 놔야 되나?
나온다.
여기 여기 들어있어. 유튜브 찍고 있어.
유, 아, 뭐
뭘 찍는 거야?
어둠. <laughs> 어둠의 자식들이야? 빨리 조명을 세팅해주도록 해.
기다려봐. 나 오 초만.
오, 용석이다.
오! <laughs> 대박. 그렇네. 쟤네 운동 끝나고 딱 그 시간이네.
잠깐만.
아, 나 이쁘다. 이쁘다.
이러네. 그래도 짱.
어, 고마워.
그 지읒 아니야?
전화.
아픈 친구 하나 섰어요.
어우, 꿈을 먹어.
어, 깜짝아.
최악이다.
이술술.
행복한 쏘쏘씨 나오는 거야?
예. 해. 귀여워.
떨립니다.
귀여워. 짜잔.
호텔에 왔어요.
내일의 나를 위해.
어, 나 먹을래, 나 먹을래.
졸려온 상태예요.
일 등, 일 등, 꼭 일 등. 일 등 한다.
음.
하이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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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로.
이거 뭐. 와, 진짜.
나 얼음 뭐. 나 머리 왜 이럼?
춤신추나.
머리가 그지 같아요.
엉딘이. 안녕하세요.
먹는 거지?
막박이 등장. 아, 허리야.
에서 자도 되니?
너, 너 바닥에서 잘 거야?
응. 난 땅바닥이 좋아.
바닥이랑 친구해 그냥.
응. 난 바닥이랑 친구.
아, 진짜 짜증. 어, 진짜 짜증나. 네. 네.
끝.
네. 끝. 예. 아.
감사합니다.
오, 수건도 주시는구나. 대박. 야, 한 사람당 한 사람당 두 개씩, 한 사람당 두 개씩 써도 되겠다.
우리 약간 여행, 여행 온 것 같아.
개꿀.
아, 짜증나. 어.
화장실. 샴푸, 린스, 바디워시 다 있는데? 왜 들고 갔지? 어, 왜 안 알았어? 주현이 형, 주현이 형. 아,
왜?
비슷하긴 해.
안녕하세요. 네, 짐을 풀어볼게요. 문 아니 닫았지? 아니, 내가 짐을 풀어주겠다니까?
아, 좀 조용히 얘기해야 돼, 우리.
내가 딱 보여줄게, 내가.
몇 시에 일어나야 되지, 내일?
알려주시지 않을까?
아니, 일단 이거, 아니, 도복 어떻게 해야 되지? 내일 뭐 입고 가요?
내일 팀도복.
도복, 도복 소리.
내일 팀도복 입어야 돼?
응.
응.
우리 시합 뛸 때 팀도복.
아, 열려워. 내일 팀도복?
응.
맞아요?
응.
띠, 띠, 띠 뭐 입을 거예요?
카프리스.
띠 이름 적혀 있는 거.
이름.
도복소리 적혀 있는 거.
킹 받네. 띠 도복소리 적혀있는 거 입을 거야?
아, 그거 입어야 돼.
어, 잠깐만. 나 띠를 안 가져왔나? 여기 있지롱. 내일 팀도복 입는다고? 알겠어.
얘는 좀.
이거 놓고. 어, 나 죽었어. 응?
기다려요.
아니, 언니. 아니, 언니.
너 왜 브이로그 찍어?
빨리 와요.
또 아프리카 티비야?
아니라고.
하염.
안녕하세요.
누구? 이소리? 예은이?
뭐.
아, 오케이.
야, 야, 삼 쿼터 보라며. 너 석현 찍어. 빨리, 빨리, 빨리. 너가, 너가 쟤네 찍어줘.
바로 대기할 거야. 뭐? 너가 왜 마시고 싶어?
끝까지, 끝까지. 자.